저기 뭐 온다.
뭐 와요? 뭐 와요?
어, 제스터다.
하이 제시타.
나가긴 글렀으니까 그냥 앞에 가야지.
응? <laughs>
어?
어, 거기로, 어, 그쪽으로 쭉쭉쭉 가봐요.
어, 거기 뭐 모아져 있는데?
거기, 아이템 맞는 듯? 비축이 집인 듯?
어, 이거 제 집인데요?
어, 뭐야,
맞아. 파충류 집이구나. <laughs>
아, 파충이 집이구나.
에바 집이었구나.
또 뭐가 있어?
어, 여기 진짜 내 집인데?
어, 파충이 집이었구나.
에바 집이었잖아.
뭐 어떻게 와?
이 근처에 그러면은 그, 아, 꺼져봐.
에바 올 수 있어?
음흠.
그 집이 있을 텐데.
누구 집?
노래 들린다. 그,
노래 들린다 싶으면 불러드릴게요.
음.
어, 이미 들려요.
가면도 있네.
가면도 있네.
가면도 있네.
부를까요? 가면 있어요?
아니, 아니.
가면.
잠깐만요.
아, 코어시, 그 코어로, 코어 방으로 가면이 들어가.
아, 코어방이다. 가면 코어실에 있는데.
어, Glitch 하시나?
되나?
됐다.
했다.
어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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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오, 예, 멋있다.
드디어 되네. 와, 멋있다.
파이어님이 이걸 해냄.
아유님 이걸 했네.
그니까 이걸 해내.
저 카피바라 있음.
오케이.
카피바라 있어요?
어, 바로 앞에 있네.
어그로 끌고 있을걸.
괜찮아요.
그러니까.
출발할게요.
아, 됐다. 네.
이야.
이야, 멋있다.
맛있다.
맛있다.
우리 뭔가 다 틀린다.
음.
내 집을 찾았어.
가축이 집이랑 여기.
멋있어.
어, 여긴 내 집인데?
음흠.
내 집인데 한 게 진짜 너무 웃겨.
음.
<laughs> 여기 내 집인데? 음.
비축이 집인가 보다 했는데, 어, 여긴 내 집인데, 가축이 집이었구나.
<laughs> 어,
<laughs>
어, 여기 내 집인데?